구월 일일 전주에서 지니포럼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개회식은 김사열 균형발전위원장과 송하진 전북도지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지역 혁신 성장을 위한 글로벌 경제 네트워크 구축을 주제로 진행된 제일 회 지니포럼은 코로나 방역 지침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온라인 생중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열리는 지니포럼도 대한민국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복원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 교류의 한마당을 열겠다는 모두의 하나된 마음을 한데 모은 결과입니다.
균형발전위원회는 지역의 발전 정도를 객관적, 주관적으로 종합 진단하고 정책에 반영하여 지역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균형발전 지표를 개발하였습니다. 균형발전 지표는 지역의 발전 정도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두 개의 핵심 지표와 국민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건의 구비 정도를 평가하는 예순세 개의 부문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기적 인구 변화와 지역 재정 여건을 판단하는 핵심 지표는 사십 년 연평균 인구 증감률과 최근 삼 년 평균 재정 자립도인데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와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를 상중 하위 그룹으로 평가합니다. 부문 지표는 지역 생활 여건을 평가하는 주거, 교통, 산업 일자리, 문화 여가 등 여덟 개 부문 마흔한 개 객관 지표와 지역 주민들이 체감하는 삶의 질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하는 열 개 부문, 스물두 개 주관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발된 균형발전 지표는 지역 발전 정도와 주민 삶의 질 등 지역 현황 진단, 지방 투자 촉진 보조금 국비 차등 지원, 신활력 플러스 사업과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 등에서 지역 선정 시 활용됩니다.